안녕하세요. 사기꾼들로부터 원금 회복을 도와드리는 피해대응센터입니다. 제이로또 사기거래소 메인 화면입니다. 이들은 원금을 보장해준다며 다양한 방법으로 투자자들에게 공격적으로 홍보합니다. 링크를 타고 사이트를 가입시킨 후 조작된 수익, 출금 인증 사진들을 보여주며 소액으로 투자해볼까 하는 호기심을 유발하게 합니다. 작은 돈을 넣었을 때는 빠르게 출금시켜주고 큰 돈이 투자됐을 때 수수료나 세금 얘기를 꺼내며 출금을 지연시켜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. 결국엔 연락을 끊고 잠적해버립니다. 빠른 대응만이 전액 환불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. 제이로또 사기뿐만 아니라 코인월렛 폰스코인, BTC스톡, 모노프릭스, 로또비키, 에너지홀딩스, US비트 등 다양한 사기 사이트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. 사기가 의심된다면 피해대응센터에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더보기란 또는 댓글창을 확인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24시간 편안하게 문의주세요.